자, 안녕하세요. 십사 년 구월 고일 학력평가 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실제로 이제 그 물리에서 존재하는 공식이에요. 물리 공식이야. 근데 우리 수학이잖아요. 수학에서는 이제 그 공식에 대한 것들이 아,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뿐인 거지 이거를 외워서 풀어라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얘를 읽었을 때 얘가 무엇을 말하느냐, 어디에 뭘 넣느냐, 그거에 대한 것들만 정확하게 이 문맥을 통해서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처음 속도 브이 제로로 지면과 수직하게 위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위쪽을 플러스 방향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하면 처음 속도 방향과 가속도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왜? 이 얘기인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지만 속도는 플러스이긴 하지만 속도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있는 건데 점점 어떻게 됩니까? 네, 속도는 줄어들죠. 그래서 가속도가 음수라는 거야. 그래서 가속도 방향이 반대가 돼요. 가속도가 마이너스 G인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어, 설명이야. 몰랐다고 쳐 그냥. 이때 시간 t에 대한 물체의 높이 h는 이렇게 되더라. 브이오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 제곱. 이 g는 중력가속도라는 거는 뭐 누구나 알 거라고 생각하고요. 보통 어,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을 쓰던지 아니면 문제에 따라서 십 미터 per sec 제곱을 쓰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구에서의 중력 가속도가 나와 있죠. 십 미터 per sec 제곱 일 때 처음 속도 십 미터로 잘 봐. 처음 속도 브이 제로. 처음 속도 이거. 중력 가속도는 G, 그것은 십. 그럼 이 물체 높이의 최대값을 엠 원. 목성의 한 위성에서의 중력 가속도가 이걸 처음 속도가 이거 던지면 최대값은 엠 투. 봐봐. 결국은 설명은 장황하게 해놓고 이 공식에 어디에 뭐가 들어가니 그거에 맞춰서 계산해봐. 이 얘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만 잘 파악하면 된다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문제들은 거저주는 문제예요. 그리고 잘 봐. 절대 속독하지 마. 지금 선생님이 읽는 속도 봤죠? 속독하지 마. 정확하게 여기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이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 있고 무엇이 뭘 말하느냐를 정확하게 짚어가면서 읽어주는 거야. 처음부터. 알겠죠? 여러 번 읽으려고 하지 마. 한 번 제대로 읽으면 끝나는 문제야. 자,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뭐 첫 번째 상황 엠 원을 내가 구할 거야. 엠 원. 그럼 요 놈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이냐? 높이 H. 네, 지구에서 중력가속도는 십이니까 G에다가 십을 집어넣고요. 첫, 최초 속도는 십이라고 했으니까 브이 제로에다가 십. 바로 그거야. 브이 제로 십, G 십. 목성에서는 중력가속도가 육이니까 G에다가 육. 이런 얘기야. 자, 바로 갑니다. 그럼 브이 제로에 십이 들어갔어. 그러므로 십 티. G에도 십이 들어갔어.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끝. 봐봐. 마치 짠 것처럼 최대값. 왜? T에 관한 이 차식. 최고차항 음수 위로 볼록.
마치 짜는 게 티나죠. 그냥 짜고 치는 문제야. 마이너스 오에 대해서 묶어주고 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오에 대해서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 최대값은, 그래서 엠 원은 얼마가 되겠다? 네, 오가 되겠다. 자, 엠 투 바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때 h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처음 속도 십은 똑같아. 그래서 십 티라고 쓸 거예요. 브이 제로 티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인데 g는 얼마야? 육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또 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고 t제곱 마이너스 요 놈은 얼마가 되나? 삼분의 십 티. 자, 절반 제곱인 거죠. 그럼 구분의 그냥 절반하게 되면 삼분의 오가 되는 거니까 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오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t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거? 삼분의 오가 되는 거죠. 삼분의 오 제곱. 계산을 못하고 있어 이거. 자, 갔다가 나옵니다. 플러스 삼분의 이십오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바로 엠 투죠. 그럼 엠 투 삼분의 이십오에서 마이너스 엠 원 오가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십오를 빼라. 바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삼분의 십이라는 값으로. 그냥 그거죠. 중력 가속도가 지금 작잖아. 그러니까 밀어 당기는 힘이 뭡니까? 작겠죠. 그러면 똑같은 속도 십으로 올렸을 때 중력 가속도가 큰 지구에서 올라가는 높이가 목성에서 올라가는 높이보다는 더 낮겠지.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어. 봐봐. 이 물리 개념 알고 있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그냥 어, 브이 제로가 그걸 말하는 거고 G는 그걸 말하는 거야. 근데 이 숫자들이 얼마다? 그냥 계산해봐. 이 얘기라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